네, 안녕하세요. 어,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에서 리프 역을 맡은 정택운 빅스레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에서 리프 역을 맡은 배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뮤지컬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에서 아니타 역을 맡은 배우 김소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아니타 역할을 맡게 된 정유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뮤지컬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에서 베르나르도 역을 맡은 김찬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웨스트사이드 스토리에서 베르나르도 역할로 찾아뵙게 된 임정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전통 있는 작품이잖아요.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라고 한다면 꿈인 것 같아요.
뮤지컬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뮤지컬계의 고전이자 핵심 작품으로 빠지지 않는 되게 중요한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한테는 이 작품이 너무너무 소중한 작품인데요. 그게 왜냐하면요. 제가 십오 년 전에 이천칠 년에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의 아니타였기 때문입니다. 제가 십오 년 만에 이 역할을 다시 맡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 웨스트를 다시 만나게 돼서 정말 너무 꿈 같고 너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는 정말 시대를 초월한 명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뮤지컬 배우로서 한번 참여하고 싶었습니다.
사실 굉장히 고전 작품이죠. 고전의 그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고 무엇보다 군무로 추는 춤과 그런 퍼포먼스가 굉장히 인상적인 작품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웨스트사이드 스토리는 원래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졸작으로 할 뻔했었는데 그때 다른 작품을 하게 돼서 너무 해보고 싶었던 작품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실제로 제가 뮤지컬 배우가 되고 나서 참여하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에게 리프란 닮은 점이 참 많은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라는 영화를 보고서 리프라는 역할이 되게 어, 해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리프란 역할을 하게 되어서 그것도 좀 신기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리프를 보여드리게 될지 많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리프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의리남, 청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웨스트에는 굉장히 아름다운 춤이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그 아름다운 춤의 중심에는 언제나 아니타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작품을 대한민국에서 어떤 배우보다도 저 잘 소화해낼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뉴욕에 온 아니타는 열정적이고 뜨거운 그런 여인인데요. 존재만으로도 빛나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음, 베르나르도 역은 어, 푸에르토리코인으로서 샤크파의 리더입니다. 미국에 와서 어, 성공을 해서 다시 푸에르토리코로 돌아오고 싶어하는 인물입니다. 마리아를 굉장히 사랑하고 아끼고 하는 오빠로서, 그리고 또 리더로서 굉장히 리더십이 강한 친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르나르도는 굉장히 열정적이고 자신의 생각이 확고하고 정의로운 어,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요. 저 어떻게 보면 악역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어, 제 생각엔 악역은 전혀 아니고 되게 이런 열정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체육관에서 댄스 배틀을 하는 장면이 가장 좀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리프라는 캐릭터의 성격도 그렇지만 저에게 가장 큰 기억에 남는 장면인 것 같습니다.
최애 장면을 꼽자면 샤크파와 제트파가 이제 처음 만났을 때 그 장면에서 신경전을 펼치면서 보여주는 춤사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최애 넘버는 당연히 아메리카고요. 벅차오르는 그 감정과 그 심장의 박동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저의 최애 넘버는 당연히 아메리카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넘버는 아니타와 샤크파 여인들이 부르는 아메리카인데요. 정말 화려한 춤사위와 그리고 재치 있는 가사로 눈을 뗄 수 없는 그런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메리카? 따다다다다 아메 그걸 같이 군무하는 장면이 굉장히 어, 너무 기대가 되고 멋있는 장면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제 최애 장면은 맘보. 제가 오디션 보기 전에 이제 공부를 하려고 영화관에서 봤었는데 와, 영화관에서 막 소름이 돋아가지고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장면 빨리 연습 진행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밤은 어, 리프처럼 열정적으로 저의 솔로 앨범을 녹음할 생각입니다.
오늘 밤 난 집에 가서 야식을 먹고 숙면을 취하겠다.
오늘 밤이라고 하시면 저에게는 무대 위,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는 그 무대 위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오늘 밤은 웨스트사이드 스토리를 만날 시간이죠. 웨스트사이드스토리 무대를 볼 수 있는 충무아트센터에서 만나요.
아무래도 그 노래가 <laughs> 먼저 떠오르는데요. Tonight, tonight, 나나나나 <laughs> 뭐 이 노래 너무 유명한 곡이어서 저도 그 노래가 먼저 떠오르네요.
Tonight, 오늘 밤은 청춘을 불태우는 밤.
춤에 너무 빠진 나머지 사실 연극영화과 진학 말고 무용과로 진학을 할까 생각을 했었을 정도로 춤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고요. 제가 앙상블을 했던 이십 대 어, 초중반의 대부분은 정말 대한민국에 내놓으라 하는 춤 작품을 정말 거의 다 했거든요. 뮤지컬 배우로서 제가 무대 위에 서는 한은 춤이란 단어는 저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단어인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도 정말 춤을 좋아하는데 이 역할을 맡게 되고 나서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나도 수준급의 춤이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준비하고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의 아니타의 춤을 보러 많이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춤은 또 다른 언어죠. 말을 하지 않고 몸으로 표현할 수 있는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특히나 어려운 춤들과 난이도 높은 동작들이 많이 나오는데 굉장히 설레이고 안무들을 잘 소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사실 생긴 거랑 다르게 약간 춤을 되게 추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오디션 볼 때 너무 힘들었지만 너무 행복하게 즐겁게 오디션을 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웨스트사이드스토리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훌륭한 스태프진들과 배우들과 저와 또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뮤지컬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가 십일월 늦은 가을 여러분들께 찾아갑니다. 선선해지고 추워질 수 있는 날씨에 여러분들께 저희 무대를 통해서 뜨거운 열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더워 하면서 나가실 수 있는 좋은 무대 만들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화이팅!
웨스트사이드스토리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아니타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번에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너무 좋은 작품에 또 좋은 역할을 맡게 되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웨스트사이드스토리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번에 못 보시면 또 언제 다시 돌아올지 몰라요. 꼭 극장에 보러 와주셔서 저희들이 열심히 피와 땀 가득한 그 작품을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공감하시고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관객 여러분, 웨스트사이드 스토리가 정말 너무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저희 정말 열심히 연습하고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극장에서 만나요.